최근 국회에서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 대한 예산안 심사가 있었는데요. 지난달 국정감사에 이어 예산안 심사까지 구미 국가산단을 살리기 위한 지역구 의원들의 다양한 의견들이 이어졌습니다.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소속 김영식 국회의원을 만나 직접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오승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2일 국회에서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 대한 예산안 심사가 진행됐습니다. 국민의힘 김영식 국회의원은 국회 예산안 심사에서 어려운 상황에 직면한 구미 경제를 되살리기 위해 지역구 현안에 대한 예산 확보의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특히 지난 2013년 약속했던 한국식품연구원 경북 분원의 구미 유치가 무산될 위기에 처하자 예산 반납 보류를 요청했고 수도권과 지방의 정보 이용 격차를 줄이기 위해 구미 지역의 5G 투자 확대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4G의 혜택을 보면서 5G 요금을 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특히 우리 경북 지역은 굉장히 취약합니다. 한 6.1% 정도밖에 혜택을 못 보고 있다는 것은 이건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지적을 했었고,
이와 함께 5공단 임대 전용 산단 지정과 구미 강소연구개발특구 활성화, 스마트 산단의 성공적인 정착 등 구미 국가산단을 살리기 위한 다양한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이 밖에도 5공단의 분양가를 낮춰 많은 기업들을 구미로 유치하고 향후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건설과 연계한 각종 인프라 구축에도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 지속적인 경기 침체로 어려운 상황에 직면한 구미 경제를 살리기 위해 예산 확보와 기업 유치에 힘쓰겠다는 김영식 의원.
구미 경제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미와 또는 경상북도가 신청 예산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지켰고요. 첫 번째는 지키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것을 좀 더 예산을 증액하는 데 노력을 많이 했었다. 이 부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침체된 구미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정치권과 행정기관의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HCN 뉴스 오승훈입니다.